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내일이 이제 공식 개최량 날이고 모레죠. 삼월 십육일이 저희 굽네 ROAD FC 공칠이 대회 날입니다. 드디어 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내일 모레 대회에 어, 시합을 하는 선수 중에 부상자가 나와서 저희 라이트급 경기죠. 난디네르덴 선수와 경기가 예정되어 있던 박시원 선수가 부상을 당했다고 저희 쪽으로 연락을 줬는데요. 그, 그 연락을 본부장님께서 어제 받으시지 않았습니까?
네, 어제 삼월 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쯤에 박시원 선수가 이제 카톡이 하나 왔어요. 본부장님 연락 되십니까? 해서 이제 연락을 했죠. 바로 연락하니까 이제 부상을 당했다. 예, 근데 이 부상이 그냥 일상생활을 하다가 이제 사고를 당한 건데, 그리고 제가 바로 그럼 병원을 빨리 이동하셔라. 그러니까 안 그래도 병원을 지금 가려고 한다. 그래서 열 시 오십삼 분에 다시 연락이 와서 병원으로 가고 있다. 진료받고 다시 연락을 주겠다. 그게 이제 오후 열두 시 십삼 분에 병원 진료 및 치료 끝나고 연락이 왔는데, 일단 주사 치료 받았고 그다음에 경과를 지켜보고 연락을 주겠다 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은 기다리기로 했으니까 기다렸는데, 저녁 아홉 시 사십 분에 박시원 선수가 이제 연락이 왔어요. 본인은 이제 경기를 너무 하고 싶어서 계속 움직여도 보고 다 해봤는데 도저히 경기를 할 수 없는 몸 상태여서 자기는 이제 경기를 할 수 없다고 이제 연락이 온 거죠.
이번 경기뿐만 아니라 부상자가 발생을 하면 진단서 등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다 받고 있고, 박시원 선수도 진단서를 저희 쪽으로 보내왔고요. 어, 진단서 내용을 보면 이제 추간판의 전위로 인한 요통, 이 허리 쪽 통증이 심한 거로 이제 진단을 받았고, 그리고 이 주간 이제 체육 활동이나 아니면 이 요추에 무리가 되는 활동은 전면 금지를 해라 진단서를 받아서 보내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 너무 저희 대회사 입장에서도 많이 아쉬운 상황이고, 어, 물론 이제 경기를 열심히 준비한 선수들이 제일 아쉬운 상황인데, 저희가 이 부분은 저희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달, 유월 이십팔일 대회 때 원래 이 경기의 승자가 카밀 선수와 대결을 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게 단순히 이 경기 하나가 걸린 문제가 아니다 보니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어, 해결을 할지 내부적으로 좀 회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전석 매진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박시원 선수와 난디네르덴 선수의 경기를 보려고 예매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영상에 나간 시점부터 취소건에 대해서, 원래는 취소를 하면 그 수수료가 티켓 가격의 십 퍼센트가 수수료로 발생이 되는데, 그 수수료까지 대회사에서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영상이 나간 시점부터 취소표가 발생되면 그 수수료까지 다 부담을 해서 책임을 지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도 이 경기가 취소됨으로 인해서 기대를 많이 했던 경기이다 보니 많이 아쉽고, 또 저희 회장님께서도 이 경기가 제일 기대된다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팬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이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 경기 외에도 뭐 김태인 선수와 타이세이 선수 경기, 그리고 황인수 선수와 임동환 선수 경기 등등이 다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어, 팬 여러분들도 어, 예매를 하신 분들은 많이 오셔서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개체량 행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